김해자 목사님이랑 5분 동안 인터뷰를 하시겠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예수를 믿은 지 얼마나 되셨나요?
네, 어려서 한 20대 후반부터 예수를 믿어갖고 이렇게 환갑이 넘도록 예수를 믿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럼 20대 처음 믿어서 환갑이 될 때까지 예수를 믿을 때 가장 좋았던 것이 뭐가 있나요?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불교인이었어요.
네, 어머님이 이렇게 예수 믿는다 그러니까 그러면 처음에 어떻게 예수 믿게 되셨어요?
처녀 때는 어떻게 예수 믿게 됐냐면, 제가 조만한 제 금산이니까 금산에 7월달에 3월 깎거든요.
처음에 어떻게 믿게 되셨어요?
그랬는데 3월 깎는데 뭐가 이렇게 나돌아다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그게 전도지예요. 그 동네 예수 믿는 사람 하나도 없었거든요. 전도지인데 거기에 내용이 뭐냐면 한 가정이 질병 때문에 집이 망하는데 예수 믿고 질병을 고침받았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내용을 보고 아무도 예수 믿으라고 안 하는데 군북 장로교회 나가서 첫 번부터 예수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처녀 때.
몇 살 때였어요? 예?
그때 한 23살, 22살 됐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전도지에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는 그 글이 믿겼어요? 처음 읽었을 때?
그렇게 아니 누구한테나 예수 믿으라 소리도 하지도 않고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는지 지옥 가는지도 모르고 있는데 거기 핵심이 뭐냐면 그 예수 믿어갖고 죽을 수밖에 없는 질병에서 고침받아서 그 가정이 평안을 이루었다. 여러분 집안에 환자 있으면 얼마나 어려워요. 병원 갖다 돈 갖다 바쳐야지, 수술해야지. 그래가지고 예수 믿으면 아, 이와 같이 질병도 고침을 받는구나 생각하고 그때부터 성경책 35원인가 주고 사갖고 그때부터 예수를 이 시기까지 믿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 자꾸 도망가세요?
아, 왜 자꾸
아, 그러면 이제 언제부터 목사가 되셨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목사는 오래전이 됐습니다. 오래전이 돼가지고 우리 신랑이 싫어해요, 일하는 걸. 그래갖고 오랫동안 일을 못하고 그냥 협동 전도사로 있다가 우리 남편이 주의 일을 못하게 하니까 일을 못했는데 그분이 소천하시고 그때부터 전적으로 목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적인 말씀인데 이제 우리 또 찬양 전문가가 왔으니까 준비하기 전까지 우리 김해자 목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몇 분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토요일 날 좋은 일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찬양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오늘 이 시간 찬양 소리를 듣고 정말로 마음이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 같이 변화 이제 완전히 죄 용서받고 하늘의 백성으로 살다가 눈물도 없고 애통함이 없는 아름다운 천국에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어머니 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처음 시간부터 마지막까지 우리 주의 성령이 우리 어른들 어머니 아버지를 보살펴 줄 걸 믿사옵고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